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에프엔에스테크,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에프엔에스테크가 지금 장중에 마이너스 12%, 자, 요러한 주가의 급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이제 유리기판 관련해서, 자, 이제 요 식각 공정에 관련되어 있는 이 회사 에프엔에스테크가, 자, 이제 앱솔릭스에 어느 정도 좀 협력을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과 함께 주가가 좀 많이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자, 그랬다가 지금 갑자기 뭐 에프엔에스테크가 이렇게 급락세가 좀 나와주게 되니까 아마 이런 자리에서 좀 매수하셨던 분들이라면 이게 도대체 뭔 일이야 라고 하면서 굉장히 좀 많이 당황하고 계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실제로 에프엔에스테크가 예전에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었냐면은, 보시다시피 지금 SKC의 자회사 앱솔릭스 공급망 진입이 에프엔에스테크의 목표인 것으로 추정이 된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자, 지금 에프엔에스테크가 사실상 이 식각 기술력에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는 회사다 보니 그로 인해서 지금 가지고 있는 이 기대감과 모멘텀 자체가 굉장히 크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에프엔에스테크라는 종목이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 제가 뭐 이런 뉴스나 에프엔에스테크가 갑자기 무슨 뭐 이상한 얘기나 있나 이런 게 좀 있어서 찾아봤는데 있나 했는데 딱히 그러한 이슈가 지금 없는 상태로 지금 주가가 좀 급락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걸 봤을 때는 저는 이걸 오늘 딱 보자마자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요, 바로 개미 털기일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개미 털기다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우선 첫 번째로 이제 뭐 이 회사에 대해서 뭐 valuation이나 모멘텀 이런 것들을 분석하기 전에 우선 우리가 거래량을 보자 이거예요. 당연히 제가 나중에 모멘텀이나 이런 것도 분석을 하겠지만 지금 보시면 요 앞에서 주가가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오면서요, 자, 이 전고점을 모두 다 돌파할 정도로 강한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어제 분명히 여기에서 나와주는 이 매도 물량이 여기서 모두 다 흡수가 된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바로 이게 세력들의 그러면 매집 물량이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근데 지금 보시면은 오늘 나와주는 주가의 급락의 거래량을 지금 보세요. 어제 나왔던 거래량이 여러분들 하루 동안에 거의 얼마가 나왔어? 1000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나와주는 거래량은 100만 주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 물론 이게 장 마감되면 조금 더 이렇게 늘어날 수는 있긴 하겠지만 그래봐야 어제 나왔던 이 거래량보다는 한참 적은 거래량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아니 어제 분명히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지금 물량을 잠궈놨는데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온다? 우선은 어제의 가격보다 오늘의 가격이 더 낮기 때문에 여기서 세력들이 물량을 매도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소리인 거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매집을 해놓은 물량을 한 번에 쏟아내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여기에서 엄청나게 큰 거래량이 튀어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사실상 오늘 나와주는 거래량 정말 별거 없잖아요. 그렇다라는 거는, 야, 이거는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매도하는 게 아니고 그냥 사람들의 차익 실현 매물이 어느 정도 조금씩 나와주고 있는 거다라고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가가 급락이 나오고 있을 때 지금 세력들이 노리는 게 뭐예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 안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 그냥 바보처럼 물량을 계속해서 매도를 하길 지금 유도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패닉 셀의 물량을 받아먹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에프엔에스테크라는 종목 지금 나와주는 주가의 움직임이 우선 우리는 개미털기다라는 거는 이제 적어도 알았으니까, 자, 그럼 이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아까 제가 이 회사의 valuation이나 뭐 모멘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요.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이 펼쳐지고 있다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는요, 항상 어떠한 특징이 발생을 하냐면 바로 세력들의 수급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개별주 장세가 펼쳐지곤 해요. 그러다 보니 이런 개별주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되고요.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하셔야만 여러분들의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한다라는 게 사실 뭐 쉽지만은 않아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회사 다니시고 이러면서 수급을 파악을 한다라는 게 쉽지 않죠. 근데 저는 그냥 뭐 하루 종일 이렇게 시장 쳐다보면서 영상 촬영하고 그러면서 이런 수급을 확실하게 파악을 하면서 저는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일정실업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자, 보시다시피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문자를 꾸준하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보시면 제가 4월 한 달뿐만 아니고 3월 한 달 내내 여러분들께 문자를 많이 보내드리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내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과연 일정실업이라는 종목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될 텐데, 보시면 장 초반에 이렇게 시초가가 보합에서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요, 장중에 상한가를 도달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얻어가셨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저에게 이렇게 문자 받아가시는 분들께서는요, 정말 매일마다 이렇게 수익 많이들 내셔서 저에게 수익 나서 고맙다라고 이렇게 수익 인증도 많이 보내주고 하십니다. 그래서요, 제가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더욱더 많은 보람을 느끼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더 좋은 종목 하나라도 더 보내드리려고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서도 자, 이렇게 아침마다 종목을 꾸준하게 받아가서 나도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쵸? 자, 그런 분들께서는요. 자, 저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찾아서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받아가시고요. 결과적으로 매일마다 여러분들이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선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 사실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300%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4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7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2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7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얼마 전에 나왔던 뉴스예요. 3월 11일에 나온 뉴스이고요. 지금 현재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지금 최근에 CDMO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올라와 주었습니다. 특히나 이런 삼성바이오로직스, ST팜, 그리고 바이넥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주가가 굉장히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보시면 이 CDMO라는 건 뭐다? 자, 의약품을 위탁 개발을 하거나 위탁 생산을 합친 이러한 단어이기 때문에 위탁 개발 생산 서비스를 하는 이런 회사를 우리가 찾아보면 돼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사실상 미중 갈등이라는 이슈가 작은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갈 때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이 매 년마다 꾸준하게 순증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2021년부터 지금까지 영업이익이 단 한 번도 꺾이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그 고금리 시대에서도 그만큼 굉장히 좀 많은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세력들이 이렇게 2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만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제2의 엔캠 같은 이런 종목 좀 이렇게 매수를 한 다음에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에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종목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에프엔에스테크로 돌아와서요. 에프엔에스테크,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요 모멘텀이나 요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오케이, 그럼 에프엔에스테크라는 회사가 유리기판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 자, 그런 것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 건 알겠어요. 그럼 주가가 내려갈 때 과연 이 유리기판에 대한 모멘텀이 모두 다 사라졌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유리기판이라는 거는 아시다시피 기존에 사용했던 플라스틱 기판보다 훨씬 더 좋은 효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2026년도부터 엔비디아나 이런 회사들이 모두 다 유리기판을 사용하길 원한다 때문에 지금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모두 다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과연 유리기판 관련되는 모멘텀이 죽으려면 무슨 뉴스가 나와야 되는가 라고 했을 때는 엔비디아가 아, 그냥 우리 유리기판 사용 안 할래, 우리 그냥 플라스틱 기판 사용할래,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모멘텀이 사라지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최근에 그런 얘기 나왔습니까? 안 나왔잖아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모멘텀이 사라져 있는 상황이 아닌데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그냥 사람들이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누군가가 매수를 했다면 누군가가 당연히 매도를 하는 게 주식시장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에프엔에스테크라는 종목을 좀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오케이, 지금 주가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히 있는 회사인데 내가 고점에서 매수하기 좀 부담스러웠어. 근데 저점까지 내려오네? 그러면 내가 이 다음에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하면 되는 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에프엔에스테크라는 종목, 그럼 내가 이 다음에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에프엔에스테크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에프엔에스테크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에프엔에스테크라는 종목, 자, 이 다음에 나와주는 이 저점 매수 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가 하는 정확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지금 에프엔에스테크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에프엔에스테크의 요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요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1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FN, 자, FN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FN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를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에프엔에스테크의 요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에프엔에스테크의 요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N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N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